혹시 청소년 참정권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어?
음, 들어본 적은 있는데 그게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어.
흠, 그게 뭘까?
나 알아. 참, 청소년 참정권이란 만 십팔 세 이상의 사람들이 갖는 투표권을 말해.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 일에 선거법이 개정되면서 선거 가능 연령이 하향되었거든.
그럼 더 구체적인 기준은 뭐야?
주의사항은 뭔데?
아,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. 우리 선생님께 여쭤보자.
선생님, 청소년 참정권의 구체적인 기준이 무엇인가요?
음, 그건 말이야. 만 십팔 세 이상이면, 그리고 선거일 기준으로 생일이 지난 청소년이면 여권이나 청소년증을 지참하면 투표할 수 있는 거란다.
아,
선생님, 그럼 청소년 참정권의 역사는 어떻게 되나요?
청소년 참정권의 역사는 임시정부 건국 강령 이천 년, 이천사 년, 이천팔 년, 이천십 년까지 쭉 유보해왔어. 물론 그러면서 청소년의 정치활동이 증가하게 되었고 마침내 이천이십 년에 청소년 참정권이 갖게 됐단다.
그렇군요.
선생님, 참정권이 무엇인지도 알았고 역사도 알았는데 그렇다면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요?
음, 주의사항은 먼저 투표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 심도 있게 고찰하고 있어야 해. 책임감이 있어야지. 그 책임감으로부터 좋은 후보자를 고르기 위해 다양한 경로를 통해 후보자의 공약, 정보, 그리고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. 이거 말고도 많은데 뭐가 있을까?
투표소 안에서는 사진을 찍어서는 안 되고 어떤 후보를 투표했는지 말하는 행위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.
음, 아, 당선되게 하거나 낙선시키려는 목적으로 이름, 명칭, 신분을 허위로 표기하거나 아니면 전송하는 행위 등을 하면 안 된다고 알고 있어요.
또 후보자가 당선되지 못할 할 목적으로 공개돼 있는 게시판 등에 비방하는 글을 게시하는 행위도 할 수 없고요.
맞았어. 주의사항에 대해 너무 잘 알고 있네. 유권자는 많은 부분을 조심해야 해. 오랜 시간 요구해온 청, 청소년 참정권은 청소년들의 손으로 투표에 참여하는 민주시민을 실천할 수 있는 권리 중 하나야. 그러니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잘 알아둬야 돼.
네, 청소년 참정권, 우리의 권리는 우리가 지켜요.
청소년 참정권, 우리의 권리는 우리가 지켜요.